자, 다음은 이제 하버마스의 도구적 합리성 비판과 의사소통적 합리성 옹호입니다. 자, 봅시다. 이것도 이제 실증주의를 비판하는 거예요. 자, 봅시다. 수단에 몰두하는 도구적 합리성에 치중함으로써 계량과 계측, 측정에 사로잡혀 있기에 그것에 대한 비판과 도전이 요청될 뿐만 아니라 그것이 초래하는 기형과 제약으로부터 해방될 필요가 있다. 자연을 대상으로 한 경험적 분석적 과학에서는 실증주의가 적합하나 그 밖의 모든 진리는 인간들 간의 강제가 없는 자유로운 토론에 의한 합의이며 이 합의가 바로 진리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버마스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인생에서 뭐가 제일 중요해? 여러분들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야? 나 왜 살지? 또는 뭐야? 나 어디로 가고 있지? 내가 가고 있는 방향이 잘 가고 있나? 이게 훨씬 중요해. 이게 훨씬 중요해. 근데 실증주의자들인 이 사람들은 도구적 합리성만 굉장히 강조해. 그래서 맨날 이 얘기만 해. how만 얘기해. 계량과, 야, 어디로 가고 있는, 야, 그게 얼마만으로 수치화될 수 있어? 얼마만큼 가치 있어? 항상 측정하고 계량만 하려고 한단 말이야. 근데 하버마스는 이러한 도구적 합리성이 무조건 나쁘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아니야. 어떤 거? 자연 대상을 관찰하는 이런 자연 대상에는 이게 맞는데 그렇지 않은 나머지 여타 삶에 있어서는 이런 거는 맞지 않다고 보는 거야. 나머지 어디로 가는지 내가 왜 사는지 이런 것들은 토론에 의한 합의가 바로 진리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의사소통적 합리성 옹호는 이거를 옹호하고, 어떻다? 도구적 합리성은 너무 이러한 도구적 합리성을 아무데나 갖다 댄다는 거야. 그래서 이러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게 바로 하버마스의 도구적 합리성 비판입니다. 자, 그거죠? 음. 자, 그 다음에 삼백오십오 페이지의 필수 암기 단어 문장입니다. 자, 자유로운 토론. 그 다음에 합인 거죠? 요걸 얘기하는 거야. 요걸 얘기하는 게 바로 필수 암기 단어 문장에 해당이 됩니다.